아, 계속 가고 싶었는데 얘랑 쌓은 추억도 많고. 근데 이게 여행 자금이 부족해가지고 다음 여행을 떠날. 아휴.
슈퍼. 이 슈퍼야?
안녕하세요. 차 엄청 예쁘네요. 네, 오래됐고. 와.
준비 좋아하시라고 하다가
아, 좋은 것도 있어요? 연식이 이게 혹시 몇 년식인지 알 수 있을까요?
그게 97년식인가?
아, 경찰형. 마크 귀엽네. 90년대 딱 그 느낌이.
어제 본 게 너무
왜 등 왜 이래 이거? 이거 안에 보이는 게 없어 지금. 아, 진짜 씨. 연식은 연식이구나 역시. 아무튼 제가 26 먹고 인생 첫 차를 샀습니다. 드디어 티코 300만원 주고 샀고, 제가 그동안 유튜브 하면서 모은 수익이랑 오토바이 팔아서 거의 뭐 영끌해가지고 보험까지 해서 제 돈으로 샀고, 전국의 차주분한테 들어보니까 이 차가 85대인가? 86대밖에 안 남아있다 해서 이 차 가지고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장용이나 아니면 펀카 이런 식으로 보관해 놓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차 여행을 할 겁니다. 내부는 뭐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뭐 여기 이제 계기판이고, 그리고 핸들이 이게 파워 핸들이 아니에요. 그래서 조금 뻑뻑하고 에어백 없고, 내장재들이나 이런 건 보시면은 다 수동입니다. 뭐 에어컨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고, 전자장치가 뭐 해주고 그런 거 일절 없고, 기어가 그래도 다행히 자동이라는 거. 수동을 제가 못 몰아서. 블랙박스 이렇게 앞이랑 저 뒤에랑 다 달려 있습니다. 뭐 시트 이런 거는 그냥 날 것. 하나도 변하지 않은 출시 이후로.
고객은 있는데 상담해줄 회사가 망해버린. 연고가 그래도 있어서 좋네요. 저희 학교 재단은 대우라. 아, 이게 조금 아쉽단 말이지. 이 오토 말고 그 닭다리 해가지고 그 돌려서 내리는 그 맛이, 그게 진짜 올드카의 상징인데 올드카 맞네요. 뒤쪽이 이게 그렇게 넓진 않아가지고 차박이 뭐 누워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뭐 저기 앞에 그냥 시트 땡기고 자면 되니까 그거는 뭐 상관없고. 아유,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요새 막 이렇게 각지게 나온 차가 없다 보니까 엄청 네모네모 하잖아요. 또 작고 이 주차 공간이 남는 거 봐 이거. <laughs> 진짜 초보 운전이라 주차로 뭐 욕먹을 일은 없겠다. 잘 산 것 같습니다. 첫 차로. 친구들한테 첫 차로 티코 뽑았다고 막 카톡으로 사진 보내면서 자랑질했는데 하나같이 이제 의견들이 딱 너 같은 차 뽑았다 하더라고요. 닮았긴 했어.
미치겠다, 미치겠다. 아우, 차가 이게 뭐야, 이게. 아메, 소리 봐라. 야, 이 차 굴러가겠냐?
잘 굴러가지. 어때?
아, 너무 재밌어. 소리도 너무 웃겨.
그치? 딱 그때 그 느낌인가?
응.
90년대?
어, 어. 저 아저씨 너무 웃게 쳐다본다. 야.
그러네. <laughs> 올 때도 다 쳐다보더라고, 이게 사람들이.
음.
이 차가 아직도 있네 하면서.
아이고, 내가 웃어 죽겠네, 아저씨.
아이고야, 깨끗하구만 아주. 내부도 완전히 약간 조금 순정 상태 느낌으로 바꿨고 뭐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다 빼냈습니다. 배낭여행 했고 오토바이 여행도 했고 자동차 여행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요놈이랑 이제 우리나라를 한번 쫙 돌아보는 올드카 티코 로드트립을 생각 중인데 굉장히 설렙니다. 이게 물론 뭐 여행 출발하기까지는 지금이 4월이니까 아직 한 2달 정도 남았는데 복학 중이잖아요 지금. <laughs> 학업에 지금은 신경 쓸 때고 뭐 우리나라는 저번에 여행한 적이 있었어가지고 전국 일주 재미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행의 포맷이 다르다 보니까 그때는 뚜벅이었지만 지금은 있잖아요. 어우야, 간판이. <laughs>
이게 여기 이 가운데 촉이 다 마모됐잖아.
예.
이게 다 닳았어.
아, 그러네요. 예.
이게 뭐 남은 이게 완전 돈 벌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놀이 삼아. 1270 신이 나와.
예.
그리고 연료는 이제
진짜 엄청 조용해졌다. 트랙터 경운기 그 느낌이었었는데 아예 없어졌네, 그지?
이 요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가야지만 된다고 하는 얘기야.
예.
수고 많이 했습니다. 예, 잘 보겠습니다.
오토바이로 여행했을 때랑 또 차원이 다른 집이네. 갈수록 늘어.
해야지.
그렇죠.
<laughs> Tungbean.
예, 안녕히 가세요. 와우, 오케이. 완전 꽉 차네, 차가 작아서. <laughs> 아무튼 이 차를 제가 <clears throat> 학교 다니면서 시운전을 해봤는데 특징이랄 게 뭐 일단 잘 나가고 잘 서긴 하는데 요 앞이랑 뒤에 센서가 없어가지고 주차할 때 엄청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초보 운전 스티커 붙였죠. 이걸 왜 붙였냐면은 주차하다 차를 긁었습니다. 이렇게 방향제 놨고 모과 천연 방향제, 그리고 여기 카세트 테이프 넣는 그 재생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뿌리분들이 요걸 주셨어요. 엄청 오래된 카세트들, 지금은 안 쓰는, 티코에는 쓰는, 여행하면서 들으면 될 것 같고, 아 그리고 이게 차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. 그 카페에서 이 차 이름 공모전을 했는데 거기서 붙여진 게 이제 그 티라노. 운전하다 쫄지 말라고. 좋은 이름 감사하고, 이제 뭐 딱히 할 거 없는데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. 아 근데 날씨가 좋다 오늘. 장마철인데 쾌청하네. 오징어를 해도 되겠지?
그래.
명태 말고.
응.
사고 없이 안전운전. 간다.
가.
갔다 올게.
조심히, 평지 조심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디를 갈 거냐면은 딱히 첫날이라 계획은 없고 그냥 경치 좋은 데 가서, 이제 가평을 대학교 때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
이다.
가평에 이제 강을 보면서 캠핑할 수 있다는 곳이 있길래 캠핑은 안 할 거고 이 차 안에서 한번 자보려고 합니다. 경치 좋은 데 가가지고 그냥 뭐 생각 없이 있는 거지. 아, 쫙쫙 나가네 아주 차가. 어? 지금 출근 시간이 조금 지난 시간이라 차가 확실히 없네요. 이런 감정 느껴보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고, 일본 일주가 작년 12월에 끝났으니까
약 600m 앞 대부도 입구 사거리에서 대부도 시화방조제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거의 한 8개월 만이네요.
뭐지? 길거리 음식점이 있네? 한번 먹고 갈까? 점심을 제가 안 먹어가지고. 오케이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
예, 토스트 하나랑 아이스 커피 하나에 혹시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예, 60만 원.
60만 원이요?
6천 원.
<laughs> 아, 근데 옛날 토스트다. 예, 저도 옛날 차 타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예.
아, 참, 그렇지.
<laughs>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
예, 딱 추억의 맛이네요. 어릴 때 저희 학교 앞에서 팔던.
맛있게 드세요.
예.
이거도.
잘 먹었습니다. 여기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면 되나요? 아우, 배부르다. 신나는데? 오랜만에? 응? 바다도 죽이고. 여기가 제 집 근처에 있는 대부도라는 곳이거든요. 고등학교 때는 이제 여기를 자전거 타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차 타고 <laughs> 입장이 많이 바뀌었네요. 시간이 너무 빨라. 뭔 노래지? <laughs> 아니, 뭔 노래야 이게. 아니, 뭐 아는 노래 없나? 약간 7, 80년대 애니메이션 노래구나. 근데 아, 나오네 이제. 미래소년 코난. 이건 알지. 차가 한 1시간 정도 달리니까 열받아가지고 속도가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잠시 이렇게 휴식하고 있습니다. 어이구야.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버스 차고지? 언제 가냐? 다 왔는데 슬슬 1.1km 남았으니까. 아, 그리고 몰랐는데 한국 길이 엄청 예쁘네. <laughs> 일본 못지않게 예쁜데? 약간 느낌이 좀 다르긴 한데 일본은 굉장히 좀 화려한데 쨍하고 한국은 좀 수수한 물 빠진 매력이 있어요. 약간 차 타니까 보이네.
약 600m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목적지는 도로 왼쪽에 있습니다.
오케이. 여기서 뭐 물어보고 뭐 캠핑을 하든 말든 해야 된다고 하는데. 아, 큰일 났는데? 와우. 와, 완전 나는 자연인이단데? 하루 자고 가기엔 좋겠네. 저 사장님이 아니지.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볼까? 안녕하세요. 네, 혹시 아, 모르시나요? 예, 예. 지금 영업이 지금 끝난 거죠, 그러면 지금? 아, 알겠습니다. 예. 아, 일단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여기 카페 문 열면은 내일 보니까 영업시간표 연다고 돼 있어가지고 어디가 좋을까? 자리가 강 옆이라 벌레가 꽤 많을 거니까 최대한 일단 풀 없는 대로. 오, 요 앞에서 해야겠다. 딱 강변 보이게. 으아. 우와. 오케이, Parking done. 아, 안녕하세요. 월요일이라 그런가 사람은 별로 없네. 어우, 풍경이 왔다네. 대학교 MT 온 것 같다. 물론 그때 MT는 제부도였는데 지금 뭐 나 혼자고. 혼자가 좋아요 저는. 아씨, 부탄가스 이거 안 되는 건데 이 버너가 이렇게 멍청할까? 저희 사장님, 정말 죄송한데 혹시 그 뜨거운 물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? 아, 없으신가요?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뭘 말하는데? 이게 제가 군대 있을 때 맛다시를 한 2번, 3번 먹었나? 군 생활하면서. 그 당시에는 굉장히 좀 맛이 없고 짜고 절대 안 먹는 그런 그 PX 식품이었는데 이번에 예비군 가가지고 사왔거든요. 그 기억이 미화가 돼가지고. 어우, 역시 짜네요.
요 놈이 있으니까 확실히 좋네요. 어디든지 갈 수 있는, 일반 차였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아. 티코니까 <laughs> 훨씬 더 약간 좀 낭만 있는 것 같고, 무엇보다 이게 하차감이 말을 못합니다. 웬만한 외제차 그냥 다 따는 그런 느낌인데, 오늘도 뭐 오는 길에 마트나 뭐 편의점 이런 데 몇 군데 들렸는데 나올 때마다 계속 근처 주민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와, 어디서 샀냐, 얼마냐, 몇 년식이냐, <laughs> 굴러가기나 하냐, 막 뭐 질문 폭격이에요. 아주. 관심 하나만큼은 벤틀리나 포르쉐 못지않다. 물론 그것이 경외감은 아닐 뿐이지. 일단 자려면은 이거를, 오, 오케이. 각도 나쁘지 않고, 집에서 가져온 판초 이렇게 덮고 수건을 딱 이제 이불 삼아가지고 누워주면은 나쁘지 않은데? 은근 티코가 이 뒷공간이 넓어가지고 좀 더우니까 창문 좀 열어주고, 밤 공기는 시원하네요. 다행히. 열대야였으면 이거 죽었어. 신개념 티코 차박. 잡시다. 진짜 잡시다. 구급 헬기 지나간다. 누구 지금 또 한 명 들어왔다. 계속 한 1시간에 한두 대 꼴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시더라고요, 이 차박지를. 티코 차박은 웬만하면 안 하는 걸로. 이렇게 잤어, 이렇게. 발은 이렇게 번데기 마냥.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 진짜. 잠도 제대로 못 자고. 다 갔네 사람들. 어제 있던. 지금 9시밖에 안 되는데. 누구시지? 야, 안녕하세요.
비가 많는데 오늘.
아, 예. 근데 어제 제가 늦게 와가지고 그 카페에서 뭘 사질 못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사고 갈 수 있을까요?
그건 잘 모르겠고.
아, 사장님이 아니세요?
아니, 우리 관리 요원이지 우리 저희 잘 모르겠고.
<laughs> 예. 아, 맞습니다.
오늘 이제 120명이 온다니까 그만 물이 불어요.
예.
그래서 지금 빨리 가르쳐서 나가시라고 해서 한 소리야.
아, 알겠습니다.
지금 그걸 홍보 말씀드리는 거야.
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문 열었다. 몰랐는데 카페 이름이 모모였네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예. 어제 제가 여기 도착했었는데 뭐 사고 갈 수 있을까요?
네네.
오늘 떠나는 날이라.
아, 그거는 이제 자율적이세요.
아, 그런가요?
예, 그러니 뭐 음료 같은 거, 커피 같은 거 한 잔 드셔도.
<laughs> 예.
화장실은 저희가 여기 오픈해 놓고 있는데 사용하셨어요? 요즘.
아니, 어제 많이 안 마려웠어가지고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풍경이 좋다 보니까 예, 좋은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저도 여기 일한 지 이제 2달 됐거든요.
아, 진짜요? 예.
네, 근데 좀 야외라서 할 일은 많진
네.
네.
마음이 되게 편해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수도권의 삶이랑은 좀 많이 다른 그렇겠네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치어 사는.
저는 어쨌든 시골인데도 또 다르더라고요.
네.
좋은 하루 되세요.
네. 달려보자, 티코야. 아, 티라노.